안녕하십니까. 고은일 인사드립니다. 불보살님의 가피로 지혜와 복력이 가득한 일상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몽운사 백일기도, 천일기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는 시월 사일은 업장소멸과 소원 성취를 위한 몽운사 사백일 기도 회향과 더불어 오 차 백일 기도를 다시 입재하는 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백일 기도와 함께 천일 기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절반 이상의 시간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처럼 벌써 절반 가까이 다가온 사 차 백일 기도의 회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처음 다시 천일 기도를 해야 하겠다고 발심하고 굳은 결심을 하게 된 배경에는 몽운사의 변화와 희망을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인가의 방편이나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하다는 절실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결심에는 저 스스로도 흔들림 없는 정진을 이어가기 위한 서원의 발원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서원과 발원으로 입재한 기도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고, 화엄세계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수안보살님의 적극적인 격려와 홍보 덕분에 많은 불자님들의 동참과 함께 더욱 감동적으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입재한 백일 기도와 천일 기도는 동참한 불자님들의 간절한 발원과 소원을 품고 하루 이틀, 백일, 이백일, 삼백일을 지나 오늘에 이르기까지 쉼 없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기도의 큰 제목은 업장소멸과 소원 성취를 위한 것이었지만 그 중심에는 동참한 불자님들의 소원과 발원이 반드시 성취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불보살님께 기도하고 축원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는 중에 몇몇의 불자님들은 벌써 당신들의 소원이 성취되었다라고 하며 기쁜 마음으로 감사 인사를 전해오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또 어느 불자님들께서는 지금의 현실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눈물 섞인 목소리로 고통을 토로하신 분들도 있으셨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기도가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불보살님의 가피가 있기는 정말 있는 것인가 하는 의심을 하게도 됩니다.
하지만 불자님 여러분, 저는 분명하게 확신합니다. 불보살님의 가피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불보살님께서는 우리의 업과 소원을 가장 잘 알고 계시기에 때로는 눈앞의 해결보다도 마치 의사가 병을 치료할 때 쓴 약을 처방하는 것처럼 고난의 모습으로 다가와 우리를 먼저 단련시키고 지혜롭게 변화시키는 방편을 주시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까닭에 우리는 일상의 그 모든 삶이 불보살님의 가피와 방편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받아들여야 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옛말에 지극한 정성은 하늘도 감동한다는 지성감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조차 움직이고 불보살님의 가피 또한 반드시 그 정성에 응답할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불자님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불보살님께서 감동할 수 있는 감동적인 기도를 합시다. 우리가 하는 기도의 대상은 부처님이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또는 화엄성중님 등 불보살님을 향한 찬탄 기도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염불기도나 경전을 읽고 사경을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도는 우리의 삶, 우리의 일상에서 마주치는 모든 불보살님을 찬탄하고 감동하게 하는 기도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집에서 함께 지내는 내 남편, 내 아내, 부모님, 자녀, 이웃 등 마주치는 모든 대상이 바로 불보살님의 화신입니다. 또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삼라만상의 모든 대상이 불보살님의 화신이고 가르침입니다. 그러니 당장은 감당하기 힘들고 괴롭더라도 다가오는 이 모든 시련과 고통을 아, 이 또한 불보살님께서 나를 더욱 굳건하게 다지고 격려하려고 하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받아들이고 불보살님의 가피와 영험을 더욱 굳건하게 믿고 한층 더 심심을 내고 정진해 봅시다. 아마 절에 다녀보셨던 분들은 초발심시 변정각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은 화엄경에 나오는 경전 구절입니다. 처음 마음을 일으킨 바로 그 순간이 이미 깨달음을 성취한 것과 다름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처음 불교를 믿고 기도할 때는 신심의 목적이 무엇 때문인지조차 중요하지도 않았고, 다만 간절함으로 굳게 다져진 그 마음은 쇠도 뚫고 바위를 깨어 부술 만큼 강렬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라는 세월 속에서 그 단단했던 마음들은 불교를 믿기 그 이전과 같이 또다시 무뎌지고 식상해져서 무기력한 모습으로 돌아가 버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보통의 사람들 대부분이 비슷하게 겪게 되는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럴 때마다 몸과 마음을 단단히 부여잡고 다시 발심하고 거듭거듭 재발심하면서 묵묵히 나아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작심삼일이라 할지언정 작심삼일이 열 번이 되면 삼십 일이 되고 백 번이면 삼백 일이 되듯이 비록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매번 마음을 다잡고 처음 발심했던 그 마음과 같이 묵묵히 정진해 나간다면 마침내 회향의 그날에는 모든 소원과 서원이 원만히 성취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사백 일의 기도를 회향하고 또다시 새로운 백 일 기도를 기약하며 다시 서원합니다. 백 일 기도와 더불어 매번 나아가는 육백 일의 기도 기간 동안 한결같은 정성과 마음으로 불보살님의 가피와 영험을 굳게 믿고 변함없는 신심으로 정진하겠습니다. 나아가는 그 길이 아무리 힘들고 그 어떤 장애가 가로막을지라도 마침내는 우리 모두가 소원하고 발원하는 모든 서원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불자님 여러분, 아직까지 우리 불자님들의 소원과 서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다시 한번 더욱 굳건하게 신심을 일으키고 정진해 봅시다. 그리고 수안보살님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더욱 건강하시고 유튜브 화엄세계를 널리 선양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소납 또한 이 모든 공덕을 몽은사와 불자님들의 가정 그리고 모든 중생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더불어 주변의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불보살님의 가피를 굳게 믿으며 함께 기도에 동참할 수 있도록 적극 격려해 주시고 서로서로 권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에 동참하실 분은 백령도 몽은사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몽은사 공삼이 팔삼육 공일공팔 공삼이 팔삼육 공일공팔. 그리고 이제 며칠 후면 한가위 추석을 맞이하게 됩니다. 둥글고 환한 보름달처럼 불자님들의 가슴에도 불보살님의 지혜와 복력으로 풍성하고 넉넉한 명절이 되시길 거듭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마하살.